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한국드론교육센터 의정부 중앙초등학교에서 드론 체험 교육 성황리에 마쳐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 중, 고등학교와 관공서 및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드론 단체 교육 전문 기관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드론 체험부터 드론 국가 자격증, 민간 자격증, 드론 운용 교육 등 다양한 드론 교육 과정을 운영하며 현장을 직접 찾아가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보다 폭넓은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10월 21일부터 10월 25일까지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의정부에 위치한 중앙초등학교를 방문하여 3학년부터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드론 체험 교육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체험 교육은 드론의 기본 조작법과 안전 교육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으며 학생들은 드론의 매력을 직접 체험하고 미래 기술에 대한 호기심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중앙초등학교 교사들을 위한 교원 직무연수도 함께 진행되어 선생님들 또한 드론 교육에 대한 이해와 조작 기술을 습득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드론 체험 교육에 참여한 학생과 교사 모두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드론의 다양한 활용 가능성에 큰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